자, 일단은 엽빛나랑 자오는요, 이번에는 동시 픽업입니다. 자오가 배포죠. 배포이면서 엽빛나랑 자오랑 동시에 이중으로 픽업한다 보시면 됩니다. 12월 30일에 오픈하고 역시나 자오도 12월 30일 날 오픈합니다. 근데 여기에 플러스로 더 있어요. 복각인데 할인을 해가지고 제공하는 픽돌이 없는 그 복각 있잖아요. 이게 1월 21일 날 오픈하네. 어찌 보면 이게 후반부네요, 지금. 지금 이번에 앨리스랑 영호엠비랑 아스트라가 복각인데 이거를 1월 21일 1시에 오픈한다고 합니다. 이번에 없으신 분들은 이때를 노려서 들어가시면 되는데, 중요한 거는 저 픽업은요, 기존에 가차권이 10장 들어가는 게 아니고 20% 할인된 금액으로 들어가요. 그러니까 10뽑에 8장이 들어가는 겁니다. 조금 더 저렴한 금액으로 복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다. 근데 앞으로 이런 거 많이 했으면 좋겠어. 그냥 이제부터 주기적으로 복각을 그냥 시원하게, 이미 나온 캐릭터니까 그 다음에 복각을 할 때는 이제 좀 픽돌도 좀 완화시켜주고 좀 할인도 좀 해가지고 시원하게 캐릭터 잘 가져가라, 복각이니까 그런 느낌으로 좀 했으면 좋겠어. 이제는 장사하려는 그 마인드 좀 버리고, 뭐 기대는 안 하지만은 그랬으면 좋겠어. 그냥 여기서 1돌파를 한다면은 뭘 추천하냐고요? 여기서 1돌파를 한다고 하면은 저는 당연히 서포터죠. 뭐 애정에 따라서 본인이 앨리스가 애정이면 앨리스 해주고, 영호엠비가 애정이면 영호엠비를 해주고 그러면 되는데, 저는 항상 늘 돌파를 할 때 얘가 서포터냐 아니냐를 좀 따져보긴 합니다. 왜냐하면 오래 써야 되니까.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그런 성능 쪽의 유저라고 하면은 저는 아스트라를 할 것 같아요. 처음 10개만 할인인가요? 처음만 할인이라고요? 진짜로? 이따 다시 한번 그 내용을 볼까? 잠깐만, 여기 자막이 나와 있거든요. 아, 첫 10연차만 20% 할인이네요. 그리고 픽돌이 없습니다. 무조건 얻을 수 있다고 하고요. 근데 첫 10연차만 20% 할인 진짜 뼛속까지 진짜. 아, 네, 그렇다고 합니다. 한 50뽑까지는 20% 할인 하던가, 아싸리. 아무리 픽돌이 없었다고 하더라도 좀, 네. 그리고 엔진도 마찬가지입니다. 엔진도 첫 10연차는 20% 할인이에요. 90에서 88뽑이 된 거지, 천장이. 그러니까 이 뽑을 할인해 준 거지. <laughs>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, 네. 그렇습니다. 그래도 저게 어딥니까? 네. 아무튼 앨리스랑 영호엠비, 아스트라 얘네 세 명은 현재 기준에서는 신규 복귀 유저분들이 마땅한 딜러가 없다고 하면은 앨리스든 영호엠비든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여전히 아스트라는 되게 좋은 서포터다 보니까 가져가는 건 나쁘지 않고, 물론 이게 세 명을 다 가져가기에는 좀 비용이 부담이 될 수도 있긴 합니다. 본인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 풀에서 뭘 가져갈지, 딜러가 많으면은 아스트라를 가져갈 수도 있는 거고, 반면에 나는 지금 딜러도 없는 상태고 애매하다, 파티는 더 만들어야 된다, 그러면은 뭐 앨리스든 영호엠비든 가져갈 수도 있는 거고.
아무튼 이거는 좀 플랜을 잘 짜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1월 21일 날 오픈하는데 이번 버전이 언제까지 진행되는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이거 나중에 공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일단은 엽빛나랑 자오까지 한번 얘기 드리면서 이번에 이제 후반부에 복각으로 들어오는 앨리스랑 영호MB, 아스트라까지 얘기 들어봤습니다. 젠존제가 지금 어쨌든 지금 신규 복귀 유저분들 좀 많이 확보를 하려고 이것저것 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 이제 복각도 이렇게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다른 이벤트나 또 새로운 소식 있으면은 그때 가서 좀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